전라남도 광주에서 있은 전국 새마을 지도자 대회입니다. 새마을운동의 성과를 결산하고 전진과 단결을 다짐한 이 대회는 전국 새마을 지도자 2,500여 명과 관계기관장, 새마을 유공자 등 4,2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. 이날 대회에서 새마을 유공자 58명에게 새로 제정된 새마을 훈장, 협동장, 근면장, 노력장 등을 수여했습니다. 그리고 박 대통령은 치사를 통해
유신체제 하에서 우리 국민들의 총화 단결로서 또 우리들의 새마을 정신으로서 모든 도전과 시련을 극복해 나왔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. 즉 새마을 정신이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을 하고 나라의 힘을 키우고 나라의 기틀을 보다 더 튼튼하게 맹을 수 있었다. 이것이 즉 새마을 정신이다.
새마을 지도자들은 성공사례 발표에 이어 보다 충실한 새마을의 역군이 될 것을 다짐하는 선서를 했습니다.